안녕, 얘들아. 오늘은 땅속 깊은 곳에 사는 멋쟁이 친구 화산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 화산이 왜 갑자기 폭발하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니? 자, 상상해봐. 우리 몸에도 뜨거운 밥이나 국을 먹으면 열이 올라오잖아? 땅 속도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 지구 속에는 엄청 뜨거운 마그마라는 친구가 살고 있는데 이 마그마는 엄청 뜨겁고 끈적거려서 마치 용암처럼 보여. 게다가 엄청나게 많은 양이 땅 속에 숨어 있대. 근데 이 마그마 친구는 땅 속에만 갇혀 있는 게 좀이 쑤셨나 봐. 마치 우리처럼 밖으로 나가서 뛰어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게다가 땅 속에는 물이나 가스 친구들도 있는데 이 친구들이 마그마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 부글부글 끓어오르면서 압력이 엄청 세진대. 마치 냄비 뚜껑을 꽉 닫고 가열하면 뚜껑이 들썩이는 것처럼 말이야. 상상이 가니? 압력이 너무 세지면 어떻게 될까? 맞아. 펑! 하고 터지는 거야. 이게 바로 화산이 폭발하는 모습이지. 마그마는 밖으로 뿜어져 나와서 용암이 되고 하늘 높이 솟아오르는 가스와 돌멩이들은 마치 거대한 불꽃놀이 같아. 정말 멋있지 않니? 그런데 말이야, 화산 폭발은 사실 나쁜 일만 하는 건 아니야. 물론 화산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하지만 화산 폭발은 땅에게도 좋은 선물을 준대. 화산이 폭발하면서 땅 속에 있던 좋은 영양분들이 밖으로 나와서 땅을 기름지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화산 근처에는 맛있는 과일이나 채소가 쑥쑥 자라기도 한대. 마치 우리가 맛있는 밥을 먹고 힘을 내는 것처럼 말이야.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화산은 땅 속에 있는 뜨겁고 끈적한 마그마 친구가 땅 속의 물과 가스를 만나 부글부글 끓어오르면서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펑하고 터지는 거야. 그리고 이 폭발은 우리에게 자연의 신비로운 힘을 보여주는 멋진 현상이기도 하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일이기도 하다는 거 잊지 말자. 오늘 화산 친구에 대해 배우니까 정말 신나지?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신기하고 재미있는 자연 현상들이 많이 있대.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자. 안녕!